안녕하세요. 오늘 코스트코 방문했다가 새로 나온 빵이 있어 하나 사왔습니다. 얼마 전에 잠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었는데 오늘 다시 나온 것 같아요. 이름은 커스터드 필링 크로와상이고요. 크로와상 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는 빵입니다. 6개 들어있어요. 생지, 당류 가공품, 가공육 크림은 프랑스산, 우유는 국산입니다. 하나에 105g씩 6개 들었고요. 칼로리는 2136칼로리, 개당 365칼로리입니다. 유통기한은 이틀 정도 되고요. 가격은 7,990원, 개당 1,330원 정도 되겠네요. 열어볼게요. 크로와상 향이 맛있게 납니다. 하나 크기가 생각보다 컸어요. 위에는 슈가 파우더가 뿌려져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반 갈라보니 커스터드 크림이 듬뿍 들어있고요. 크림만 먼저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단맛이 강하지 않고 맛있었어요. 맛은 크로와상에 커스터드 크림 들어있는 딱 그 맛입니다. 겉은 살짝 바삭하고 안에는 크림이 듬뿍 들어있어요. 물론 달달하긴 한데 지나치게 많이 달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가로로 잘라 단면을 한번 볼게요. 밑부분은 결이 살아있고 가운데는 크림이 들어있습니다. 반대로도 잘라볼게요. 맛은 상상할 수 있는 딱 그 맛이고요. 크로와상, 커스터드 크림, 슈가 파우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새로 나온 빵 소개해드리려고 짧게 만들어 봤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코로나가 다시 기승인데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